안녕하세요. 센스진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귀엽고 깜찍한 병아리 수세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앙증맞은 사이즈, 좀 작은 사이즈고요. 굉장히 귀엽고 이렇게 두 겹으로 호빵 수세미의 형식으로 해서 톡톡하게 귀여운 느낌의 병아리 얼굴 모양의 수세미예요. 어, 기본적인 방법은 우리 호빵 수세미 만들 때랑 거의 비슷한데 약간씩 코늘림을 다르게 해서 이렇게 조금 더 볼록하게 만들어서 얼굴 느낌을 표현해주는 방법이거든요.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그 이 수세미를 할 때는 그냥 일반 이런 수세미사를 사용했거든요. 요거 하고 칠 호 바늘로 해서 했고요. 지금 요거는 코가 좀 잘 안 보이는 편이라서 일반적인 면사로 할 거고, 요거는 실이 조금 얇은 편이라서 그냥 오 호 바늘로 뜨도록 하겠습니다. 풀리는 실을 손바닥 위에 올려주시고 두 번째 손가락으로 감아서 첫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. 오른손으로 당겨서 동그랗게 링을 하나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바늘을 그대로, 링을 그대로 넣고 실이 걸리는 실 있죠? 요거를 당겨주세요. 그럼 이게 이제 사슬코를 만들 준비를 한 거예요. 여기에다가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. 사슬 세 개는 보통 우리가 한길 긴뜨기의 기둥 코로 생각을 하거든요. 지금 이 원 안에다가 열한, 열세 개의 한길 긴뜨기를 할 건데 이 사슬 세 개가 기둥이 된 것도 하나의 코로 해주기 때문에 열두 코를 해보도록 할게요. 실을 바늘에 감고 그대로 링으로 들어가세요. 그리고 보이는 실을 감고 당겨주세요. 그러면 실이 바늘에 하나, 둘, 세 개가 걸려있고 이 실을 감고 또 앞에 거 두 개, 그 다음 남은 두 개를 또 실을 감아서 빼주면 이게 한길 긴뜨기예요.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우리가 사슬 세 개 잡은 기둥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 해서 두 코가 된 거예요. 그러면 나머지 열한 코 해보도록 할게요. 실 감고 링으로 들어가서 실 가져오고 앞에 두 개 먼저 빼주고 다시 실 걸어서 뒤에 두 개, 다시 실 감고 링으로 들어가서 실 걸어오고 하나, 둘, 세 개에서 앞에 두 개 빼주고 뒤에 두 개 빼주고 다음 또 실 감고 링으로 그대로 들어가서 실 당겨오고 앞에 두 개, 그 다음 뒤에 두 개. 우리가 한길 긴뜨기는 뭐 위에서 그냥 이렇게 코를 세주셔도 되지만 코를 세기가 편한 게 기둥을 그냥 세주시면 되거든요. 기둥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지금 된 거예요. 총 다섯 개. 그럼 나머지 여덟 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열세 개의 한길 긴뜨기가 완성되었고요. 다 되고 나면 꼬리실을 쭉 당겨주세요. 쭉. 그럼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이 만들어지죠. 그리고 나서 요 첫 번째 보시면 요 코에다가 우리가 보통 빼뜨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요 기둥과 기둥 사이에다가 첫 번째, 두 번째 기둥 사이에 여기에다가 우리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코 잡으시고 그대로 바늘이 들어가서 실을 빼오시고 그대로 같이 통과해 주시면 요게 빼뜨기예요. 이렇게 해주시고 두 번째 단 또 사슬 세 개. 다음 이번에 두 번째 단은 요 지금 코 있죠? 우리가 이번에 이 병아리 뜨기 할 때는 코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적인 코는 요거예요. 이 코를 사용하지 않고 기둥을 사용할 거예요. 기둥과 기둥 사이에 여기 벌어지는 부분. 그래서 오히려 그 뜨기는 훨씬 쉽거든요. 기둥과 기둥 사이에다가 코를 해서 뜨도록 할게요. 요 사슬 세 개를 잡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단에는 모두 두 코를 떠줄 거거든요. 하나의 공간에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씩. 첫 번째 사슬 세 개도 하나의 코로 포함되기 때문에 여기는 하나만 해주고, 그 다음 옆에, 바로 옆에 있는 요 기둥과 기둥 사이 요 공간에다가 또 두 코. 하나, 둘. 또 다음 공간과 기둥과 기둥 사이 요 공간에다가 바늘 넣어서 또 하나, 둘. 이렇게 매 공간에다가 두 코씩 떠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끝까지 쭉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까지 오면 이렇게 기둥을 벌려서 똑같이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나면 이제 다음 단 또 사슬코 세 개 올리시고 이번에는 두 코씩 있는 두 코, 한 코에 두 코 떠진 요 자리 옆에 있는 여기에다가 두 코씩 떠줄게요. 두 코, 한 자리에 지금 두 개 들어갔죠? 그러고 나면 두 코를 띄, 두, 두 기둥 요거 붙어 있는 거 요거 띄우고 그 다음 구멍 여기에다가 두 코. 그럼 또 여기 한 코에 두 개 떠져 있죠? 얘네 띄우고 그 다음 자리 여기 빈 공간에 다시 또 두 코. 또 여기 한 코에 두 개 떠진 자리 요거 옆에 여기 빈 공간에다가 또 두 코. 이렇게 끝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 여기도 또 두 코 하고 띄우고, 여기는 아까 사슬 세 개 해준 기둥코가 있기 때문에 한 코만 하고 요 기둥코에다가 빼뜨기로 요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. 그럼 여기도 두 코씩 연결이 된 걸로 되죠. 그리고 나면 이제 다음 단부터는 사슬 세 개 잡고 지금 이제는 공간이 점점 딱 정-, 명확하게 보이죠? 두 코하고 여기 구멍, 두 코하고 여기 구멍 사이, 요 구멍에다가 지금 뜰 거거든요. 두 개 띄우고 여기 사이, 여기에다가 세 코씩 떠주도록 할게요. 여기 구멍에다가 지금 하나가 올라와 있으니까 두 개 더, 하나, 둘, 이렇게 한 공간에 세 코를 떠주는 거예요. 여기다가 하나, 둘, 셋. 또 다음 공간 이거 두, 두 코, 한길긴뜨기 두 개 띄우고 여기 공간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개 띄우고 여기 공간에다가 또 한길긴뜨기 세 개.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해볼게요. 세 개 했고 첫 번째 기둥에다가 똑같이 빼뜨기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시고 다음 또 사슬 세 개. 이번에도 똑같이 여기 지금 우리가 코 한길긴뜨기 코 세 개 하고 옆에 요 공간 있죠? 한길긴뜨기 세 개 하고 요 옆에 있는 이 공간 여기다 똑같이 그 공간에 떠줄 거예요. 이 공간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씩 요 앞단이랑 똑같이 하나, 둘, 세 개. 한길긴뜨기를 세 개. 또 그럼 이 부분 띄우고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개 한 거 띄우고 이 공간에다가 또 한길긴뜨기를 세 개. 하나, 둘, 셋. 계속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여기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가 있으니까 두 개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한길긴뜨기 하나, 두 개 해주고 빼뜨기 해주면 이렇게 세 개씩 쭉 연결이 됐죠? 그러고 나면 이제 이번 단은 어, 하나, 한길긴뜨기 기둥 하나, 둘, 세 개 하고 요 공간에 네 코씩 해줄게요. 한길긴뜨기를 네 코. 지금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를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나면 한길긴뜨기 세 개 요거 띄우고 요 자리 공간에다가 또 한길긴뜨기 네 개. 이번 단은 그래서 공간마다 한길긴뜨기를 네 개씩 해주는 걸로 해서 끝까지 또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마지막 코 하면 이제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또 똑같이 빼뜨기 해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이렇게 이제 얼굴의 앞면이 이제 완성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고리를 만들어 줄게요. 사슬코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코 정도 해서 요 다음 구멍 있죠? 요 코는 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요 다음 구멍에다가 빼뜨기로 이렇게 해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었어요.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놓고 이제 요 부분에다가 부리하고 눈을 만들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. 지금 실을 일단 요걸로 핑크색 실로 써서 해볼게요.
주황색 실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칠 호 바늘로 뜰 거거든요. 삼 밀리미터 칠 호 바늘, 수세미 실로 하시는 분들은 다들 칠 호 바늘로 하시면 되세요. 바늘에 구멍을 넣고 이번에는 긴뜨기를 할 거예요. 긴뜨기의 기둥코는 사슬 두 개예요. 두 개 하고 실 한번 감아서 링에 넣고 그대로 실 걸어서 당겨와서 하나, 둘, 세 개를 모두 함께 빼주는 게 긴뜨기예요. 모두 함께. 다시 해볼게요. 실 감아서 넣고 세 줄이 되면 세 줄을 모두 함께 빼주면 긴뜨기. 그럼 우리 첫 번째 사슬 잡았던 거하고 하나, 두 코 떴거든요. 총 열 코를 해볼게요. 셋, 넷, 열, 총 열 코를 해주고 꼬리실을 쭉 당겨주세요. 그리고 나서 해주시고요. 그 다음 각 코마다 그냥 각 코에 짧은 뜨기를 해줄 거예요. 사슬 하나 올리시고 코에다가 바늘 넣고 실 걸어 나와서 두 개 걸리면 같이 빼주시는 거죠. 여기 코에다가 바늘 넣고 실 걸어와서 두 개 같이 빼주는 게 짧은뜨기예요. 코에다가 바늘 넣고 실 걸어와서 두 개 같이 빼주세요. 끝까지 해볼게요. 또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빼뜨기 해주시고 보이는 실을 쭉 당겨와서 쭉 끊어주세요. 그러고 나면 이렇게 약간 동그란 모양의 부리 같이 생긴 동그란 모양이 나오거든요. 그럼 얘를 요 중앙에다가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요 제일 안에 있는 꼬리실 뭐 잘 풀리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짧게 잘라줄 거라서 얘를 그냥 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다가 매듭을 한번 이렇게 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이렇게 부리 안쪽은 매듭으로 해주시고 가위로 싹둑 남은 실 그냥 정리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바로 돗바늘로 바로 정리를 한번 하고서는 진행을 할게요. 이렇게 생긴 뾰족하게 약간 동글게 올라온 부리 부분을 놓으시면 요 안에 첫 번째 단 있죠? 이 부분이랑 거의 사이즈가 이렇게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돗바늘에 이제 실을 조금 길게 여유 있게 남기셔가지고 이 아이를 이렇게, 어차피 그 수세미사로 하면은 이렇게 실 색깔도 똑같고 옆에 이제 삐죽삐죽 나와 있는 저 아크릴사 같은 것 때문에 별로 표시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바느질 해주시면 되세요. 막 굳이 예쁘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어차피 티가 나지 않고 깔끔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짧은뜨기 해주었던 요 코에 걸, 걸어가지고 요 코에 걸어가지고 지금 첫 번째 단 요 부분이 티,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꼭꼭 잡아주시면 되세요. 자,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요 뒤에 꼬리 남은 실을 그 우리 왜 호빠 처음에 수세미 요거 사 할 때 요 저 처음에 이 꼬리실 있죠? 요거하고 같이 묶어주는 편이에요. 이게 수세미로 사용할 거라서 그, 아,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런 실들이 많이 마찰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매듭을 한 서너 번 정도 해서 같이 묶어주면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죠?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이제 부리 부분 동그랗게 만들어 주었고, 이제 옆에 눈 부분 한번 해볼게요. 눈도 그냥 눈도 그냥 집에 있는 실 아무거나, 저는 이제 검은색 실, 검은색으로 해야 좀 눈에, 눈 같은 느낌이 드니까 일단 검은 색깔 조금 두꺼운 이런 그냥 저는 실 준비했고요. 집에 있, 있던 걸로. 여기 보시면 눈이 막 위로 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. 위로 하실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 하실 수도 있고. 저는 해보니까 요 불이랑 약간 평행선인데 조금 이 위쪽에 끝나는 부분으로 해야 좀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 정도 위치에다가 한번 해볼게요.
어, 그냥 이렇게 실을 잡고 한 두세 번 실 굵기에 따라서 눈을 좀 통통하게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좀 더 하시면 되고, 저는 지금 실이 좀 통통한 편이라서 한 세 번 정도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충분히 눈의 느낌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뒷부분은 그냥 이렇게 매듭으로, 수세미이기 때문에 좀 가-, 마찰이 많이 일어나니까 조금 단단하라고 안쪽에는 다 이렇게 매듭으로 그냥 묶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. 그러고 나면 이제 다음 단, 다음 단도 그 요 앞에 했었던 거랑 똑같이 사슬 하나, 둘, 세 개 잡아주시고, 지금 요 링, 이 구멍 있죠? 조금 넓은 요 안에다가 똑같이 네 코씩 해줄게요. 둘, 셋, 넷. 그 다음 또 이거 한길긴뜨기 네 개 묶어진 거 띄우고 여기 비어있는 요 공간에다가 또 한길긴뜨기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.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공간마다 한길긴뜨기 네 개씩 해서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요 끝까지 하고 나면 고리 부분 만났죠? 요거는 이렇게 살짝 제껴주시고 첫 번째 코에다가 그대로 또 같이 빼뜨기로 해서 마무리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나면 또 사슬 세 개. 자, 이번에는 점점 이제 코를 줄여갈 거거든요. 그래서 옆에 요 공간 있는 곳으로 가서 한길긴뜨기가 요 앞단은 네 개였는데 이제 세 개만 해보도록 할게요. 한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개씩 세 개, 또 다음 공간으로 가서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. 또 다음 공간으로 가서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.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쭉 해주겠습니다. 세 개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시작한 데 오면 처음에 우리가 시작할 때 한길긴뜨기 하나 해놓은 거 보이시죠? 그러면 한길긴뜨기를 두 개만 더 해서 같이 마무리 할게요. 두 개 하고 여기에다가 빼뜨기 그리고 이렇게. 그럼 여기도 세 코가 똑같이 이루어졌죠? 그럼 이번에는 이제 공간마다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 해주면서 또 코를 줄여주는 거예요. 사슬 세 개 올리고 한 코만 한길긴뜨기를 더 해주시고, 이제는 이 공간마다 두 코씩, 공간에 두 코씩 쭉 끝까지 해볼게요. 한길긴뜨기 한 공간에 두 코씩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첫 번째 코에다가 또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었어요. 그리고 사슬 세 개 올리시고, 어, 이제 이번에는 모아뜨기를 할 거거든요. 이렇게 지금 병아리 모양이 이렇게 되었고, 모아뜨기, 모아뜨기는 코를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는 거예요. 실을 한번 감으시고 첫 번째 우리 보이는 코에다가 넣고 실을 당겨오고 두 개 빼고 또 두 개를 빼야 한결 긴뜨기잖아요. 그런데 여기서 실을 한번 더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바로 옆 코, 그리고 실을 당겨와서 앞에 두 개 빼고 뒤에 세 개를 빼면 지금 두 코가 요 위에 한 코로 줄여진 거예요. 두 줄에 한길긴뜨기 이 두 줄이 여기 위에 한 코로 줄여진 거죠. 또 한 번 더 해볼게요. 실 감아서 코에 넣고 실 당겨오고 줄이 세 개 걸리면 앞에 두 개 빼고 그 다음 다시 또 실 감아서 옆 코에 넣고 실 감아와서 두 개 빼고 그 다음 남은 세 개를 같이 빼주시면 여기 하나, 두 개의 코가 하나의 코로 줄어든 거예요. 두 개의 코가 하나의 코로 줄었기 때문에 모아뜨기라고 얘기해요. 모아뜨기를 쭉 끝까지 해줄게요. 코 넣고 두 개 빼고 실 감아서 옆 코로 가서 두 개 빼고 세 개 빼고 또 다시 실 감아서 옆 코로 가서 실 감아와서 앞에 두 코만 빼고 그 다음 다시 실 걸어서 옆 코로 가서 두 개 빼고 세 개를 한꺼번에 빼면 두 개의 코가 하나로 모아지는 모아뜨기입니다. 이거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할게요. 네, 여기 끝까지 했으면 이제 이 첫 번째 기둥에다가 또 같은 방법으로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각 코에 한 코씩 떠줄게요. 그러면 총 열세 코가 되면 우리가 지금까지 맞게 뜬 게 되는 거겠죠? 사슬코를 하나, 둘, 셋 해주시고 코마다 각 코에 한 코씩 한길긴뜨기를 쭉 해주도록 할게요. 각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. 이렇게 해서 각 코에 하나씩 다 하고 첫 번째 사슬코에다가 또 빼뜨기 해주시고요. 실을 쭉 좀 길게 뽑아서 실을 끊어줄게요. 이제 마무리만 하면 다 했어요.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쭉 해주시고 나서 요 제일 마지막 한길긴뜨기를 쭉 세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개면은 제대로 떠진 거거든요. 열세 코가 나오면 이제 제대로 완벽하게 떠진 거고, 뭐 남은 코수가 좀 한 코나 뭐 많거나 작으면 이제 뭐 어디선가 코가 빠지거나 한 거겠죠. 이제 수세미라서 뭐 엄청 중요한 부분은 아니니까 그냥 한번 참고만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남은 실을 가지고 요 코 있죠? 코를 왔다 갔다 요렇게 요렇게 왔다 갔다 이쪽으로 갔다가 그 옆에 코로 해서 요렇게 또 요로 갔다가 바로 옆 코로 요렇게 계속 지그재그로 쭉 왔다 갔다 해주시고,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해서 이 실을 쭉 당겨주시면 여기 이렇게 쏙 모이거든요. 그리고 만약에 살짝 튀어나왔다면 안으로 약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쏙 들어가요. 이렇게 해서 실을 모아서 얘를 한 번 정도 이렇게 가로로 넣어가지고 좀 더 꽉 조일 수 있도록 열십자 모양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런데 위로 꺼내서 조금 짱짱한 부분으로 뭐 한두 번 왔다 갔다 해주셔도 되고요. 이제 실 풀리지 말라고 조금 더 튼튼하게 안쪽으로 살짝 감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숨김이 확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다시 안으로 쏙 넣어서 잘라주시고 얘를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꼬리실은 안으로 쏙 들어가겠지요? 그러면 짜잔! 귀여운 병아리가 되어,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 제가 작은 바늘로 해서 좀 더 작게 떠졌어요. 칠 호 바늘로 해서 수세미사 이용하시면 요 정도 크기 나오거든요. 손바닥만한. 얘는 미니 아기 병아리가 되겠네요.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병아리 수세미 만들어 보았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예쁜 작품으로 또 만날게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